모야모야 패밀리. 마침 잘 오셨어요. 오늘 애슐리에서 특별한 일정이 있어가지고 애슐리에 오게 됐는데 맛있는 것도 먹고 특별한 것도 하고 진짜 재밌겠어요. 여러분, 그럼 들어가 볼까요? Go go! 와, 애슐리에는 공주들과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있어요.
엄마, 나 이거 다 갖고 싶어요.
뭐라고?
엄마, 이거 봐.
애슐리에는 이렇게 어린이들이 따로 놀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어요.
어, 와, 가족들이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식당에서 밥 다 먹고 놀고 싶은데 의자에 앉아 있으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네, 그리고 또 아기가 있는데 좀 귀찮게 할 때 있잖아요.
아, 일로 보내버리면?
근데 여기로 보내버리면.
아, 좋은데요? 들어가요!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봐. 여기.
어, 승아, 근데 오늘 그 가방은 뭐예요?
엄마, 이거 메고 오면 언니가 달라고.
어. 어.
틱톡 쓰고 오라고.
어.
음식을 선물 주신대요.
진짜?
고맙습니다.
돈가스인가요? 아, 오늘 애슐리에 와서 승아가 직접 요리를 해주네요. 나를 위해서 해주진 마세요.
엄마, 나 이런 거 말고 진짜 요리하고 싶다.
어, 진짜 요리해보고 싶어요?
응.
어떡하지? 방법이 없을까?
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슐리 쿠킹 클래스에 오신 걸 환영해요. 저는 여러분이랑 쿠킹 클래스를 진행할 선생님이에요. 자, 우리 음식을 만들기 전에 음식을 만들려면
짠!
아니면 하나는 다른 걸 만들고 싶으면 다른 걸 만들어도 돼요. 애슐리 만들어도 돼요.
나 햄!
아.
햄이다.
승아, 꿀벌로 완성돼 가고 있나요?
파티.
그게 무슨 말이야?
아.
루피야, 오늘 누구 줄 거예요? 이 꿀벌 밥은?
저요.
아, 혼자 밤에 야식할 건가요? 키로 가길 바래요.
저도요.
너는 네가 먹을 건가요? 엄마를 주세요, 엄마를. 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입니까?
겉은 좀 뜨겁고 달콤한데 속은 되게 바삭하고 달콤해요.
그렇군요. 정말 창피합니다. 너랑 같이 못 다니겠습니다. 그렇게 신납니까?
여러분, 애슐리에서는 와플을 직접 만들 수 있어요. 백 개 만들어야지. 자, 여러분, 와플을 만들었으니까 한번 꺼내볼게요. 와, 여러분, 이렇게 와플이 만들어졌어요. 막 연기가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레알?
아, 내가 먹어본 와플 중에서 제일 느끼하지도 않고 제일 맛있고 완벽한 와플이야. Oh my god.
아니, 채라! 채라야! 여기 너가 있다니! 입학을 축하하고! 어? 어머, 반가워요. 루루채채 웬일이에요?
밥 먹으러 왔어요.
레벨업이다.
아, 레벨업이다. 어비님이십니다.
네.
아, 루루채채 어디 갔어요? 나는 루루채채 만나봐요.
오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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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다.
어, 루피다.
안녕하세요.
어머, 여기 웬일이에요?
밥 먹으러 왔어요.
밥 먹으러 왔나요?
네.
오늘 뭘 제일 많이 먹을 건가요?
떡볶이요.
떡볶이.
<laughs>
아, 루피나는 떡볶이를 좋아하는군요.
네.
우리 오늘 재밌게 놀아봐요.
네.
네, 안녕. 루피나 채라 많이 먹어요.
뭐 먹으러요?
또 먹으러요?
네.
키 엄청 크겠어요. 많이 먹으세요.
네. 이모도 많이 먹으세요.
고마워요. 맛있었어요?
음, 저거, 딸기.
선물을 받을 수가 있지.
자?
어.
이, 이거 왜 올렸어? 혹시 가지?
간식, 어.
여러분, 애슐리에서 스티커를 다 모으면 스티커도 선물로 줘요. 애슐리 음식 진짜 맛있었고 진짜 먹음직스러웠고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애슐리에 오기를 강추강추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어, 엄마 몰래 이거 밤에 먹어야지.
못났다, 못났다, 못났다.
남자 핑크.